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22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으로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아멘. 요즘 자동차 업계는 온통 전기차에 쏠려 있습니다. 이 자동차가 엔진차인 내연기관차를 버리고 이 전기차로의 이 전환을 선언했습니다. 이 볼보와 폭스바겐은 2030년까지 모든 차를 전기차로 전환한다고 했습니다. 영국은 2030년까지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문제는 자동차 업계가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전환하면서 노사가 폭풍전야입니다. 왜냐하면 전기차는 내연기관차에 비해 부품이 3분의 1밖에 들어가지 않아서 이 자동차 산업의 고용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이 당장 매섭게 불고 있는 글로벌 자동차 업계의 구조조정 바람 이면에는 자동차 수요 감소 외에도 전기차로서의 전환을 대비한다는 이 포석이 있다고 합니다. 이 자동차 업계의 변화와 구조조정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바꾸고 또 구조조정해야 하는 것은 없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이런 생각을 해보니 오늘 말씀을 통해 구조조정되어야 할 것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는 내면의 의식이 구조조정이 되어야 합니다. 이 사도 바울이 활동하던 당시에 로마 제국에는 6천만 명이나 되는 노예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로마 제국 전체 인구의 이 절반에 미치는 엄청난 숫자입니다. 이 노예라고 하면 우리는 인간답지 못한 취급을 받으면서 막노동이라는 사람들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로마 제국의 노예들은 그 지위나 일의 분야에서 아주 다양했습니다. 로마 제국은 전쟁을 통해 정복한 나라에는 닥치는 대로 노예들을 끌어왔습니다. 그 노예들 중에는 머리가 비상한 노예들도 많이 끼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지고 있는 재능에 따라 여러 분야에서 종사합니다. 그 중에는 의사로서 활동하는 노예도 있었고, 가정교사로 일하는 노예도 있었고, 로마 최고의 학문 박사과정의 사람들을 가르치는 박사 노예들도 있었습니다. 많은 우화를 남겨 유명할 대로 유명해진 이솝도 역시 노예 출신 문학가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로마는 노예들에 의해 실질적인 모든 일들이 유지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훌륭한 인재들이 잡혀온 노예라는 이유 때문에 많은 불이익을 당하며 살고 있었던 겁니다. 이 공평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바울의 눈에 이 노예제도는 반드시 없어져야 할 악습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것이 이 악습을 폐기 처분하기 위해서 바울이 선택한 방법입니다. 바울은 노예제도를 폐지하게 한다는 주장으로 민중을 선동하지 않았습니다. 제도를 바꾸기 위해 구조를 조정하자는 어떤 행동도 보여주지를 않았습니다. 바울은 충분히 그런 방법으로도 민중을 선동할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 스데반을 죽이는 현장에서도 사람들을 선동한 것은 사실 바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외부적인 방법보다는 사람의 내면으로 파고 들어가는 방법을 선택합니다. 22절을 보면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일자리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을 대하듯 성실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미약한 방법으로 보였지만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생활 태도가 몇 세기 후에 노예제도가 폐지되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신앙을 갖지 않는 역사학자들까지도 인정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곳이 있습니다. 일터일 수도 있고 가정일 수도 있고 학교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내가 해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일들을 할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어떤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눈가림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일을 성실히 주님의 일을 하듯이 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둘째, 내면의 구조조정만이 다 같이 잘 사는 길을 열어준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구조조정은 부실의 거품을 거두어내는 작업입니다. 또는 수익이 없는 공정을 없애고 수익이 많이 나는 공정으로 전환하는 것이 구조조정입니다. 이득보다는 손실을 더 많이 내는 결과에 대한 어쩔 수 없는 조정입니다. 필요 없는 인원을 조정하여 인건비를 줄이고 또 결과적으로 손실을 해결하자는 것이 구조조정인데, 이것은 세상이 바뀌어서 제품이 팔리지 않고 새로운 제품에 관심을 갖는다면 당연히 새로운 제품 쪽으로 구조조정을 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당연히 직장에 대한 불안감이 생길 텐데 그 문제를 노사는 머리를 맞대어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중요한 것은 내면의 구조조정입니다. 어느 직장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눈가림으로 하지 않고 성실하게 일하는 자세가 세워지지 않으면 구조조정의 악몽은 되풀이될 것입니다. 그러니 신앙을 가진 우리부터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일자리에서 눈가림으로 일하는 마음을 버리고 주님께서 맡기신 일처럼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성실하게 일해 나가는 풍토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일터와 그 일터에서 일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모든 일을 성실하게 마치 주님께 하듯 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거하는 곳으로 만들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